안녕하세요. 뜨개지우입니다. 오늘 같이 해볼 작품은 신생아 모자인데요. 신생아 모자 영상을 제가 또 날려먹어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피곤하네요. <laughs> 자, 여기서 뜰 거고, 실은 오가닉 코튼 실입니다. 우리가 아, 어, 아주 부드러운 면 백 퍼센트고 어, 엄청 이렇게 부드러워서 제 옷 뜰 때나 아기 옷 뜰 때 마스크, 마스크 줄 모두 이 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색상은 이제 블루로 했는데 코바늘은 이걸 잡고 있냐. 코바늘 삼 호로 뜰 겁니다. 자, 시작은 원뜨기. 원뜨기지만 열네 각으로 뜨는 원뜨기가 아니고 열두 각으로 뜨는 원뜨기입니다. 어, 쉽게 떠볼게요. 자, 이제 이거는 어려운 매직링으로 해볼게요. 자, 세 번 감아, 손가락에 세 번 감아서 잘 빼서 사슬 뜨고 하나, 둘, 셋 감아서 큰 구멍에 한길 긴뜨기를 하나, 둘, 한길 긴뜨기를 지금 두 번 했지만 기둥 포함해서 세 개입니다. 이게 열두 개 되면 됩니다. 자, 항상 잘 세봐야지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가 됐고요. 자, 매직링 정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꼬리실을 가운데로 쏙 빼고 이렇게 빼고 꼬리실보다 내 쪽에 있는 실을 당겨줍니다. 끝까지 당겨줍니다. 안 당겨질 때까지 당겨주시고, 자, 이제 다 막아졌죠? 그 다음에 꼬리실을 마저 당기면, 자, 구멍은 완벽하게 사라졌죠? 자, 다시. 자, 두 번째 단 갈게요. 두 번째 단은, 자, 여기서부터 빼뜨기를 어디다 하냐면 사슬 기둥 있는 것 말고 한길 감마 긴뜨기 위에 이렇게 보리를 찾아서 빼뜨기를 해주면 첫 번째 단 마무리 됐고요. 두 번째 단, 제가 도안을 나름 섬세하게 그려놨어요. 두 번째 단 잘 안 보이시나요? 여기서부터 그려놨어요. 사슬 세 개, 아이고, 한길 긴뜨기. 자, 요렇게 V 모양, 모양으로 된 거는 한 구멍에 두 개씩 한다는 뜻입니다. 자, 첫 번째 거는 하나, 둘, 셋 해서 그 자리에 다시 한번 해주시고요. 그럼 V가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은 두 번째 코, 두 번째 코에도 하나, 둘, 요런 식으로 하면, 자, 이 V 모양이 열두 개가 되겠죠. 코수는 열, 아니, 스물네 개, 그죠? 자, 거의 왔어요. 이제 마지막 코 한번 남겨놓고, 우리가 제일 뜨기 하면서 어려운 게 코수가, 코수랑 어디 마지막이고 시작인지예요. 그럼 여기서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여기가 열한 개째고, 마지막 보세요. 바로 사슬 떴던 그 걸쳐져 있는 빼뜨기 했던 그 자리에도 한 번을 넣어주면 열두 개가 됩니다. 자, 열두 개 했어요. V자 모양 열두 개. 자, 첫 번째 코 찾을까요? 한 개, 저기 사슬 기둥 제일 끝에 가서 한길 감아 긴뜨기 제일 위에 거 여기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단 했고, 세 번째 단 하나, 둘, 셋. 항상 단 올라갈 때 사슬 세 개 해줄 겁니다. 세 번째 단은 V하고 V하고 사이에 한길 감아 긴뜨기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laughs> 이면지를 사용했더만은, 자, 그거 보여드릴게요. 세 개 했고 감아서 첫 번째는 항상 그 자리 한번 기둥 떴던 그 바로 그 코에 넣어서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고, 감아서 그 옆에 거 하나 넣어주고, 자, 그 다음 코에 두 번 넣어준다는 얘기죠. 하나, 둘, 또 하나 넣고 이번에는 두 번 넣고, 자, 요렇게. 자, 세 번째 단 해줄게요. 자, 또 마무리하고 시작하는 거. 자, 여기 두 개 넣고요. 지금 한 개 넣고 이번에는 두 개 넣을 차례거든요. 두 개 넣고 마지막 코는 또 그 빼뜨기 했던데 여기에 한번 넣어서 하나 해주고 나서, 여기는 지금 이렇게 벌어져, 벌어져 보여도 여기가 V가 한 개 시작으로 했잖아요. 그래서 한길 긴뜨기 제일 위에 빼뜨기. 그래야 그 무늬가 딱딱 맞아요. 자, 세 번째 단 했고 네 번째 단. 네 번째 단은 이제 똑같이 시작한다 그랬죠.
<laughs> 아침 일곱 시입니다. 제가 좀 빨리 했어요. 자, 다음에는 하나 긴, 한길 긴뜨기가 한 개짜리가 두 개가 되고, 자, 그 다음번에는 한길 긴뜨기를 한 구멍에 두 개 하는 거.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한길 긴뜨기 하나, 하나, 두 개, 요거를 또 한 바퀴를 떠줄게요. 자, 잘 보시면 밑에 두 개 했던 데다만 두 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빼뜨기 한 자리는 알겠죠? 사슬 기둥 끝에 혹은 한길 긴뜨기, 첫 번째 한길 긴뜨기 위에요. 자, 빼뜨기 했고, 다음은 또 사슬 세 개는 기본이고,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째. 다섯 단째는 자, 요거를 보면은 쉬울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아, 틀렸네. 아유, 지금 다시 찍기 힘든데 세 번째 단까지만 하고 네 번째 단부터 틀렸네요. 네 번째 단은 V자 들어가는 단인데 이 원뜨기를 계속 뜨고 있었네요. 다시, <laughs> 아이고, 제 영상은 한번 풀로 끝까지 보시고 다시 보셔야 돼요. 이렇게 따라 뜨다 보면은 <laughs> 이런 일이 생기니까요. 자, 끝까지 한번 보시고 다시 보시면서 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죠. 다시 찍기 싫어서 그냥 연결해서 찍을게요. 자, V를 다 뜨는 게 아니고 V 뜨고 밑에 두 개 띄고 위에는 한 개 가는 겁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V 사 번째는 이번에는 사슬 세 개가 아니고 하나 더 옆으로 갈 거니까 하나 더 해주시고 감아서 그 자리에 한번 떠주시고, 자, 또 사슬을 하나 뜨고 감아서 세 번째죠. 하나, 둘, 세 번째다가 V. 항상 사슬을 하나 뜨고 떴네요. 자, 사슬 하나 하고 하나, 둘, 세 번째다가 한길 긴뜨기를 뜨고 하나, 사슬 하나 뜨고 다시 한길 긴뜨기 뜨고.
사슬 뜨고 굉장히 헷갈리네요. 세 번째, 내, 제가 디자인 해놓은 지가 지금 좀 됐어요. 한 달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영상을 날려먹은 바람에 지금 다시 찍고 있는 중이라서 위에는 사슬 하나씩 항상 떠주고 밑에는 하나 둘 세 번째다가 한길 긴뜨기를 뜨고 사슬 하나, 다시 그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감아서 하나 둘 세 번째에다가 또 똑같은 무늬가 들어가면 또 V가 이런 식으로 뜨다 보면 열두 개가 되면 맞겠죠. 자, 다섯 번째 단이에요. 마무리 어디서 하는가 보여줄게요. 이건 네, 네 번째 단 마무리는 끝에도 사슬을 하나를 했어요. 하고, 자, 첫 번째 기둥에서 빼뜨기 하고, 자, 하나 둘 셋 하고 그 자리에 항상 긴뜨기 해주는 거 있죠. 요번에는 이렇게 계속 V를 떠주면 됩니다. 넣기 편하게 그냥 이렇게 한 구멍에 두 개씩, 또 여기도 여기도 두 개, 이렇게 그 옆에도 또 여기도 두 개. 이게 한 단 한 단 다르다 보니까 모자뜨기, 신생아 모자뜨기는 쉽지가 않아요. 이거 잘 뜨시는 분도 단마다 달라지는 그 무늬를 보고 뜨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한 구멍에 한길 긴뜨기를 두 개씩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스물네 개가 되겠죠. 이게 두 개씩 했을 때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했는데 이게 스물네 개가 되면 됩니다. 자, 요번 단도 이제 여섯 번째 단이 될 건데요. 요번 단도 굉장히 어, 잘 보셔야 돼요. 여섯 번째 단도. 자, 보시기에는 이렇게 보여도, 자, 하나, 둘, 셋 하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다 해주시는 게 좋겠네. 이 밑에 여기에 요거까지 포함하면 이제 두 개가 됐죠. 기둥 사슬 포함하면 이게 두 개, 사슬 두 개, 기둥 두 개 감아서 다시 그 자리에 또 기둥 두 개, 한길 긴뜨기 두 개. 자, 요거가 요건데 요게 한 세트인데요. 요거를 매 코스마다 해주는 게 아니고 여기서 봤을 때 한 단 전에 거 봤을 때 V 모양이 있는데 쭉 타고 올라가서 여기 여기가 V 모양이 있고 여기 두 개 떠줬죠. 그 사이에다가 감아서 한 개 긴뜨기를 하나, 두 개 하고 사슬 두 개 하고 또 거기에다가 같은 자리에 하나, 두 개. 자, 요거예요. 자, 요게 여섯 번째 단이에요. 자, 무늬로 보시면 이렇게 보이죠? 크게 보시면 보여요. 밑에 V에 있는 데다만 해주는 거예요. 여기는 그냥 건너가고요. 다 다시 가면 보여드리면 밑에 V가 있는 데다만 넣어서 보이는 데다가 그냥 이렇게 쏙 V자 모양 만들어주는 거죠. 다시 하나, 둘, 밑에도 옆에 또 하나 번 더. 다시 건너갈 때는 안 넣죠. 사슬 안 오고 V자 찾아서 넣고 하나, 둘 하고 사슬 두 개 하고 다시 거기에다가 하나, 둘 하고. 자, 요렇게 하다 보면 다시 요게 요 무늬가 열두 개가 되겠죠. 자, 다음 여기까지 왔죠. 빼뜨기는 또, 또 빼뜨기 해주시고, 요번 단에서 중요한 게, 자, 중요한 게 이제 있어요. <laughs> 되게 어렵게 보이죠? 자, 재밌는데. 이제 여기서 시작할 게 아니고 여기서부터 시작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빼뜨기로 가주셔야 돼. 빼뜨기로 가서 한 번 더 빼뜨기 해서 이 V자 중안으로 들어왔어요. 하나, 둘, 셋 해서 똑같이 그 구멍에 두 개 해주시고, 이번에도 사슬을 어, 자, 일곱 번째, 자, 일곱 번째 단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했죠. 이렇게 해갖고 두 개 했고 사슬 두 개. 똑같이 여기까지는 육 번하고 똑같은데 가운데 한길긴뜨기가 하나 더 있어요. 요거 어디다 넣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해서 똑같은 데다가 해주고 한길긴뜨기 해주고 감아서, 자, 여기를 한번 짚어주는 거예요. 여기를 한번 건너갈 때 여기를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고, 다음 바로 여기 V에 V가 있는 데다가 또 두 개 넣고 사슬 두 개 하고 하나, 두 개 넣고, 자, 이제 건너가기 전에 다음 V까지 가기 전에 너무 길으니, 멀으니까 가운데 요 무늬하고 무늬 사이에다가 한번 한길 긴뜨기를 해주고 그대로 옆으로 가는 거.
자, 일곱 번째 단 마무리 빼뜨기 해주시고 다시 여기서도 요 구멍서부터 시작을 할 거니까 구멍까지 빼뜨기 한번 가주시고, 자, 사슬 세 개나 하겠죠. 다음 단 어떻게 생겼나 볼까요? 여덟 번째 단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요거 했고 V하고 또 위하고 똑같은데 어때요? 달라진 거는 한 개 긴뜨기 하나에서 두 개로 된 것밖에 없어요. 그죠? 요거 가볼게요. 자, 가고 사슬 두 개 하고 또 어려우면서도 되게 복잡하죠. <laughs> 이 디자인을 제가 하긴 했는데 다시 하러 가면 또 달라질 수 있어요. 아유, 그래서 이번에는 한 개 긴뜨기를 두 개를 해야 돼요. 그러면 어디 하면 좋겠어요? 이 밑에는 여기 하나 있죠? 그러면 이 구멍 하나, 이 구멍 하나 하면 되겠죠? 자, 두 개 합시다. 하나, 따로따로 그려져 있었기 때문에 한 개 긴뜨기를 이렇게 하나씩 두 개. 다시 V 만들어주고 원래 있던 무늬, 자, 하나, 두 개 했어요. 다시 하나, 하나, 또 여기 두 개 하면 그렇게 또 한 바퀴 하면 되겠죠? 자, 마무리 또 빼뜨기 해주시고 옆으로 가서 빼뜨기 해주시고 하나, 둘, 셋. 자, 됐죠? 잘 돼가고 있어요. 이게 쫙 펴지지 않는 원이죠. 왜냐면 머리 모양은 둥그니까. 자, 다음 이제 아홉 번째 단 할 거예요. 아홉 번째 단. 아홉 번째 단은 뭐가 달라졌어요? 아홉 번째 단은 짠, 아, 여기죠. 보면은 뭐가 달라지냐면 요 무늬 있고 요 무늬 사이에 아까 한길 긴뜨기 두 개 있던 데가 작은 V가 하나 생겼어요. 가운데 사슬까지 하나 넣어서 여기 아홉 번째 단이죠. 자, 해볼게요. 아이고, 아, 여기서 해봐야지. <laughs> 갖고 왔어. 자, 하나, 둘 하고 원래 무늬 하나, 두 개 해주면 위에서는, 위에서는 사슬 지금 아직 안 되죠. 여기서 감아서, 자, 어디 부위를 만들어 주냐면 한길 긴뜨기 두 개 했던 사이에, 요 사이에, 요 사이에서 하나 하고 V 하나 하고 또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는 거예요. 요게 이제 새로 요거 두 개가 요렇게 두 개로 바뀐 거죠. 자, 옆에는 이제 원래 무늬는 그대로 하나, 두 개, 사슬 두 개, 하나, 두 개 했고, 자, 감아서 한길 긴뜨기 두 개 있던데 가운데다가 V하고 사슬 하나 해주고 또 하나 더 작은 V를 만들어줬어요. 요게 이제 아홉 번째 단이에요. 자, 아홉 번째 단 마무리하는 것도 빼뜨기해서 옆으로 가주고 사슬 세 개. 이건 이제 안 봐도 알겠죠? 첫 번째는 어떻게 하는지는. 자, 여기까지 해놓고 열 번째 단 봐볼게요. 자, 여기까지 해놓고 아까 작은 부위가 어떻게 바뀌었겠죠? 열 번째 보면은 열 번째부터 열여섯 번째까지 똑같다는 얘기예요. 자, 뭐가 달라졌어요? 가운데가 <laughs> 이제 요거나 요거나 다 똑같아진 거예요. 여기에 한길 긴뜨기 하나씩 추가되고 사슬 하나 추가돼서 이 무늬가 계속 이제 열두 개였던 무늬가 스물네 개가 되면 되죠. 요거를 열 번째 단부터 열여섯 번째 단까지 똑같이 떠서 제가 이제 그 다음 이거 보여드리고, 여기 작은 부위가 있던데도 이제 요 무늬를 똑같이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하나, 둘, 사슬 두 개, 또 하나, 두 개 하고 바로 그 옆에도 똑같은 무늬. 이제 늘리고 늘리는 건 이제 다 한 거죠. 자, 똑같은 무늬를 요거를 열여섯 번째 단까지 떠서 제가 이 신을 다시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우리 아가들 얼른 깨워서 먹여서 학교 보내고 <laughs> 제가 시간이 요즘 너무 바빠갖고 이 아침 새벽부터 이렇게 하고 있네요. 똑같은 무늬가 스물네 개 되면 되니까 이 신에서 다시 준비하겠습니다. 자, 이 신 준비됐습니다. 자, 이게 열 번째 단이에요. 열 번째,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번째 단까지 떴어요. 빼뜨기 하고 이번에는 여기서 사슬 하나 뜨고 사슬을 안 뜨고 일단 이게 남아용하고 여아용을 약간 구분해 봤어요. 이 사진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요게 남아용이고 요게 뾰족뾰족 나온 게 요게 여아용이라고 구분을 해봤어요. 둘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걸로 가장자리나 뜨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남아용이라고 제가 한 거는 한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그냥 빼뜨기만 하시고 이쪽으로 원래는 안 옮겨가고 바로 여기서 한길 긴뜨기를 몇 개 떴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지금 하나 떴고요. 아, 바늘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뜨고, 한 개는 이제 여기는 짧은뜨기 하나 떠주시고, 다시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고 여기 건너가고, 요런 식으로 이렇게 요렇게 해서 마무리예요. 남아용. 다시 여아용은 제가 나름대로 그냥 붙여본 거라 별 의미 없어요. 두 가지 방법으로 해봤기 때문에 두 가지 방법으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또 다른 게 사슬 하나 뜨고 한길 감아 긴뜨기를 하나 떠주시고 피코뜨기를 하나 해주시고 피코뜨기 하나 해주시고 또 감아서 하나 하고 피코뜨기 하나 해주시고 요거를 음, 다섯 개씩. 영상이 길어져서 제가 무슨 말을 못하겠어. 자, 피코뜨기 했고 마지막에 사슬 하나 해주고 똑같이 여기다가는 짧은뜨기 한번. 양쪽 끝에서 사슬 하나씩을 해주긴 했는데 그래도 하나 하고, 근데 이제 너무 많다 싶으면 사슬을 안 해주셔도 돼요. 너무 널레널레 하다 싶으면 하나 둘 셋 해서 피코뜨기. 끝에서 피코뜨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이제 사슬 하나 더 안 떠도 될 것 같아요. 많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안 하고 바로 넘어가도 어, 안 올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요렇게 마무리하면 이제 끝입니다. 해놓은 거는 이제 요렇게 해, 해놨죠. 음. 그 다음에 이 줄 뜨는 거, 아, 실 잘라야 되는데.
아휴, 실 자르면 또 일단 <laughs> 실 안 자르고 보여만 드릴게요. 자, 여기 두 올로 합니다. 겉에서 한 올, 안에서 한 올 빼서 두 올로 어, 모아뜨기. 자, 이렇게 했을 때 두 올로 하나, 둘, 셋. 여기다 할게요. 여기 끝에다 하면 또 벌어질 것 같아서 하나, 두 개, 세 개, 요 정도 해가지고 한꺼번에 모아뜨기 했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쭉 끈을 만들어 줄 거예요. 알겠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백오십 개. 여기 내가 <laughs> 또 이게 정신 나가고 열다섯, 이게 오타지 오타. 열다섯 개라고 써졌죠. 열다섯 개 갖고는 안 되겠죠. 백오십 개 해야 되겠죠. 아이. 끈은 자기가 해보고 할 만큼 하면 돼요. 일단 백오십 개 했다고 치고 여기서도 하나, 둘, 셋 하고 또 하나, 둘, 셋 하면 기둥 포함 네 개가 됐겠죠. 자, 이렇게 하고 모아뜨기 하고 자르면 양쪽 끝 손잡이 여기 달리는 부분, 요거 요거 달리는 부분 됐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서 되게 사이사이 꼽아서 마무리 해주시고, 저는 이제 여기에 제 라벨을 달았어요. 실 구매하시면 라벨은 보내드리고, 있는 실 갖고 하실 때는 자기가 원하는 라벨 하나 구입해서, 저는 이제 이게 오가닉 코튼 이 실 라벨을 따로 제작한 거예요. 쓸데없이. <laughs> 그때는 이, 저는 라벨 이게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특별히 이 실 때문에 만든 라벨이에요. 빨아도 그대로 유지가 되는 라벨입니다. 요렇게 해서, 어, 신생아 모자뜨기 아, 영상을 완성했는데 <laughs> 제가 영상을 한번 찍고 나서 다시 찍으면 왠지 기운이 빠져요. 여러분들한테 이 기운 빠진 모습은 안 전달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모자인데 우리 아가들도 어릴 때 이거 썼었고, 어, 여름에 아무 약간 선선할 때도 써, 쓰면 좋고, 이게 면이라서 통풍 잘 되고 또 예쁘고 아가가 훨씬 귀해 보이는 사진 찍으면 그런 디테일의 모자입니다. 영상 같이 해주셔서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에 또 더 재밌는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디자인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